그래서 북파원님 이번 주 어떠셨나요?
일단 팀 리쿼드가 갑자기 스프링 정규 모드로 살아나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팀 리퀴드가 부활을 했어요. 길로트의 인터뷰를 이후로 각성을 한 건지.
근데 일단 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은 밴 픽보다는 일단 선수들 기량 자체가 좀 올라온 느낌이 들어서 특히 그 전에도 말했지만 팀 리퀴드의 초반 설계는 괜찮다고 했잖아요.
네.
네, 다행히 그 초반 설계에 이어서 특히 한스 코장이 이제 더 이상 불안하지 않는 점에 좀 감사하고 있어요.
아, 어쩌다가.
불안하지 않은 이유. 11호로 라인 지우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근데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라인만 지우니 불안하지 않더라.
카르지 아님?
한스사마한테 가장 좋은 거는 11이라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번에 또 루나미 들고도 괜찮게 하더라고요.
네.
야, 그러면 카르지 쓰지 한스 왜 삼?
<laughs>
카르제도 제리로 캐리할 뻔했는데. 아무튼.
일단 경기 리뷰 짧게 팀 리퀴드 위주로 짧게 하고 넘어갈까요?
일단은 팀 리퀴드가 2승을 했으니까 팀 리퀴드 얘기부터 하시죠. 네.
혹시 경기 지금 보실 수 있나요?
네.
네, 잠시만요. 팀 리퀴드랑 맨 처음이 C9이었을 거예요.
네.
혹시 잠시만요. C9 아닌데? 플라이퀘스트인데 그거 산토리니 동선이 되게 재밌어가지고 그것만 일단 먼저 짚고 갈게요.
네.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LCS에서 초반 설계를 잘한 팀이 세 팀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일단 첫 번째는 팀 리퀴드, 그 다음 두 번째는 EG, 여기까지는 다 예상하시잖아요.
네.
근데 세 번째는 의외로 CLG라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CLG가 퍼블 관여 시간이 타팀 평균에 비해서 3분 정도 빠르더라고요.
네, 그렇더라고요. 이번에 LCS 방송에서 특별하게 다뤘죠.
네네.
네.
그래서 이 세 팀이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번에 또 제가 아무래도 TL 팬이다 보니까 TL 경기 위주로 좀 분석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경기인 플라이퀘스트 경기를 보면은 처음에 팀 리퀴드가 인베 단계에서 칼날부리 쪽에 와드를 박는 거 혹시 보셨나요?
네. 네.
네, 봤죠?
네.
네, 그래서 이걸 통해서 502 레드 스타트를 한 걸 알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502 이미 레드를 먹고 칼날부리를 먹으러 갔잖아요.
네.
근데 칼날부리 칠 때 레드 버프를 들고 있는 게 보이니까 그러면 핑을 보시면 그 다음에 블루 아니면 돌거북 핑이 찍혀요.
네. 네.
여기서 산토리니 되게 재밌게 피너시 동선을 그대로 따라해요. 물론 과정은 좀 다르지만 레드, 칼부, 그 다음에 두꺼비를 먹고 바로 용쪽 둥지에서 플래시를 써서 넘어가요.
네. 그리고 갱을 가죠.
네네네. 그래서 깔끔하게 갱에 또 성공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네.
이미 또 루나미 라인전으로 인해서 존슨의 플래시는 빠진 상태고.
네.
그래서 일단 이것도 좀 되게 재밌게 봤었고요.
네.
근데 이거를 할 수 있으려면 첫 번째로 V4가 이번에 2주에 MVP 뽑혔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게 이 동선이 가능한 가장 큰 이유가 원래 보통 이런 매치업일 때는 루나미 대 아펠 레나타잖아요.
네.
bottom이 중요해서 사실 50이 블루 시작을 할 수도 있어요. 블루 쪽 캠프 시작하고 bottom 봐주는 동선을 취할 수도 있는데 그웬 vs 올라프에서 V4가 올라프를 잘하기로 유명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50이 그웬을 봐주려고 이런 동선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팀 체급을 이용해서 동선 선택도 잘했고 그걸로 이제 초반 와드를 통해서 상대 동선을 정확하게 파악한 다음에 bottom까지 잡아내는 좀 굉장히 예뻤던 설계라고 볼 수 있어요.
되게 신이 많이 나셨네요. 팀 리퀴드가 오랜만에 2승은 또 아닌데. 아무튼.
오랜만에 2승 맞을걸요? 솔직히 세트 픽을 했을 때는 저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뭔 세트를 하냐 이런 식으로 좀 말이 많았어요. 길재앙 또 시작되는 했는데 길재앙이 아니라 길맨이었어요. 길맨.
<laughs>
근데 저는 리퀴드 경기 보면서
그래서 원래 그러니까 이 네네.
네.
몇 개 픽은 선수들의 입김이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맞죠?
이 top pick은 제가 봤을 때는 브로콜리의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할 거라 보고요.
맞아요, 맞아요. 의중이 좀 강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top 올라프 지금 뭐 지가 아담인가.
<laughs>
맞죠?
근데 top
어쨌든 V4의 우중이 되게 큰 픽인데 솔직히 이게 이렇게 성공했으면 대박이지만 만약에 라인전 phase에서 무난하게 갔거나 이렇게 초반에 top 정글 포함해서 사고가 나지 않으면 사실 바로 썩어버리는 픽인데
네.
네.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준비한 밴 픽에 맞춰서 인게임 설계도 잘했다라고 좀 평하고 싶네요. 그래서 좀 팀 리퀴드 자체가 좀 살아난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얘기할게요.
네.
인스파가 top 처음에 다이브를 해서 커버를 와줬거든요.
네.
정확히는 커버를 와줘 상황에서 대응을 하다가 한번 V4가 빨리 웨이브 끌고 간 다음에 다이브를 성공시킨 건데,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뭐 그때 이 킬을 만들어낸 게 컸죠. 그 후부터 계속 top으로 굴리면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사실 여기서 top도 끝났고 그리고 50이 사실 초반 jungling이 되게 느려서 50 상대로 그 뽀삐나 트런들이 되게 기분 좋은 픽이거든요, 사실.
너프 먹어서 느려요.
네.
지금 현재
맞아요, 맞아요. 6렙 전, 그러니까 6렙 이후에는 50이 훨씬 다재다능한데 그 전에 트런들이 좀 굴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대놓고 정글 차이 내버리고 이제 이걸 토대로 윗바위게 아랫바위게 다 먹고 심지어 트런들은 자기 지금 블루랑 늑대까지 스킵한 상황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죠. 자기 거는 풀 캠프 먹는데 상대 돌거북도 뺏었고 윗배, 아잇배도 먹고 top은 심지어 터트렸으니까.
네.
12.13 들어서 bottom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top mid 정글 다 bottom 딱간인데 리퀴드는 역행을 하고 있죠.
네.
bottom보다는 더
맞아요.
이쪽에 힘을 주는데 그게 먹히고 있고, 그러니까 off meta긴 한데 지금 어쨌든 강점을 살리면서 성적을 내면은 사실 off meta도 상관없는 거고.
네. 그렇죠.
그리고 뭐 이대로 하다가 결국 한스코장이 결국 완벽하게 되살아나면은 그러면은 그때 왜냐면 지금 이후에 패치 방향에 뭘 하든 말든 간에 제가 봤을 때는 bottom의 힘이 줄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지금 유미랑 레나타, 룰루가 다 세기 때문에 라칸도 여전히 있고 자칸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지금 라칸이 그나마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지금 리퀴드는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상황이다.
음.
결국은 top mid가 어떻게든 승을 계속 만들어줬고 버텼다는 점.
또 긍정적인 게 이제 산토린이 원래 스프링 때 좀 그 팀 리퀴드의 오너 같은 선수라 했잖아요. 제일 국밥 저점도 제일 높고.
네.
근데 지금 또 저번 주에 한창 또 헤매더니 저번 주까지 이번 주엔 괜찮더라고요.
네. 네.
어쨌든 팀 리퀴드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충분히 기셨습니다. <laughs> 아, 네.
아, 네. 그래서 이제는 그냥 제 예측 순위 말하고 끝낼게요.
네.
1등은 EG, 남은 대진이 골든 가디언스, 디그니타스, C9.
네.
그래서 가볍게 15승 3패 봅니다.
어, 네.
그리고 2등이 백도둑이랑 팀 리퀴드가 경쟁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일단 지금 순위표를 보면은 백도둑이 12승 3승 3패고
그럼, 네. 네. 리퀴드가 10승 5패죠.
팀 리퀴드가 지금 그 10승 5패이잖아요.
네.
근데 백도둑 대진이 좀 약간 빡세요. 플라이퀘스트, 그 다음에 CLG, 그리고 팀 리퀴드거든요.
야, CLG가 대진이 빡세다.
근데,
야, 이게 세상이 씨발 이게 말이 되는 세상이.
진짜.
근데 이게 백도둑도 이번에 그 GG한테 망골드 클럽 가입할 뻔했거든요.
네. 근데 아베다게 지금 이 정도 폼만 해줘도 충분히 남은 경기 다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에요. 저는 그 원래 백도둑도 롤드컵 확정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사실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 보면 볼수록 이지는 확정이고 팀 리퀴드가 이번 주 기세를 다음 주까지 이어지면 이 두 팀이 오히려 좀 확실한 것 같고 백도둑이 오히려 좀 불안하다 해야 되나?
어, 네.
그런 게 좀 있어요.
어떤 포지션에서 불안하다고 느끼시는 겁니까?
그냥 FBI 빼고 다 불안해요.
음,
역시 <laughs> 나라를 지키는 FBI.
그러니까 뭐 아베다게도 그래서 어쨌든 백도둑과 팀 리퀴드가 2, 3등 경쟁을 할 것 같다. 근데 백도둑이 훨씬 유리하죠.
네.
그래서 어쨌든 2등은 백도둑 봅니다.
그렇죠. 네. 3등은 뭐 팀리퀴드겠죠?
3등은 그냥 네네 확정 보고 그리고 이제 4등이 누가 될지인데 저는 사실 그 카운터 로직 게이밍 같은 경우는 승부 예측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네. 음,
이 팀에 대해서 좀 길게 얘기하고 싶은 게 이 팀 지금 감독이 칭찬이 자자하잖아요.
네.
근데 대충 이제 밴 픽을 쭉 봐보면 이 사람이 진짜 밴 픽을 괜찮게 하는 게 일단 첫 번째로 상대보다 약간 후반 value가 높은 픽을 좀 많이 가져와요.
네.
근데 보통 이런 식으로만 챙겨버리면 다 눕는 픽이기 때문에 초반에 쳐맞고 그 다음에 일어서지도 못한 채 눕다가 끝나잖아요.
네. 네.
근데 또 그거를 초반에 메이킹할 수 있는 챔을 또 뽑아줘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니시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니시도 뽑아줘서 좀 밸런스가 되게 좋다.
음.
그래서 솔직히 카운터로직 게이밍이 플옵 진출한 것만으로 대성공이지만 롤드컵도 지금 사실 노릴 수 있잖아요. 지금 기세로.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사실 이 팀은 롤드컵 오면 안 된다 생각해요.
왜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압도적인 체급이나 무력 앞에서는 밴 픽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체급으로 따지면 프나틱이 아닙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체급은 이제 서양권이 아니라 동양권 팀 있잖아요.
그래서, 네.
어차피 이번에 우승은 LPL이 할 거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가장 또 칭찬할 수 있는 게 원래 이 팀이 세계에서 세라핀을 되게 많이 애용하잖아요.
네.
근데 원딜 세라핀을 하든 미드 세라핀을 하든 항상 컨셉에 맞게 잘하는 것 같아요. 원딜 세라핀을 꺼낼 때 그 원딜 세라핀 꺼내고 top이나 미드에 요네, 스웨인, 사일러스 이런 거 하면 괜찮거든요.
네.
유지력 괜찮고 약간
이게 사실은 제가 CLG가 이번 주에서 제일 주목해 볼 만한 팀은 CLG라 생각했거든요.
네네.
왜냐면은 이제 토요일 날 밴 픽이 이제 워낙 좋았고 C9 상대.
근데 토요일 날도 솔직히 좀 애매했던 게 거기서 요네, 제이스 그 다음에 50을 뽑았잖아요.
네. 제이스 50 요네 세라핀 카르마였죠. 네.
네네. 근데 솔직히 상체에 all AD만 가득 차가지고 저는 그거보다 top 요네로 돌리고 미드 스웨인이 훨씬 더 예뻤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경기 양상은 거의 제이스가 신의 한 수인 것처럼 됐잖아요.
그죠.
사거리. 네.
네, 어쨌든 그래서 CLG ban pick 되게 좋고 세라핀 원딜 할 때도 좀 컨셉 잘 지키면서 한다.
그렇죠.
여기까지 할게요.
네.
그래서 4등은 CLG 예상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C9이 5등이 될 건데, 아니면 플라이퀘스트나?
C9이랑 플라이퀘스트 어차피 5, 6이 얘네 확정이니까 이 얘네 두 팀 묶어서 얘기할게요.
네.
단점이 비슷해요. 일단 감독들이 좀 제한기가 있어요.
아, 네.
특히 그 맥스웰도 이번에 일요일날 닐라 박은 거는 진짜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이미 유럽에서 좀 어느 팀이 꺼냈다가 개망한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요.
엑셀이요. 네.
그걸 보고도 왜 하는지 일단 이해가 안 갔고
네.
그리고
릴라가 지금 좋긴 해.
지금 닐라가 좋다고요?
솔랭 기준으로 좋은 픽일 텐데요.
티어가 일단은 높긴 하죠.
그러니까.
예.
제가 그것 때문에 궁금한 거예요. 티어가 높아요, 솔랭이. 근데 난 만난 적이 없거든, 닐라를.
<laughs>
저 근데 닐라랑 같이 듀오 해봤는데 그냥
그님티?
그리티.
개구리던데?
친구랑 같이 듀오 했었거든요?
네.
아직 이거 그냥 이건 제 개인적 경험이니까 넘어가고, 어쨌든 그래서 닐라는 아직 대회에서는 솔직히 별로인 픽같이 보이는데 좀 너무했다 그거랑, 그 다음에 좀 그 C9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프링 C9은 열화판이에요.
네. 음. 음.
스프링 C9이 서밋 원맨 팀이었잖아요, 사실.
네.
bottom은 그때보다 더 괜찮긴 하거든요, 스프링 때보다.
네.
근데 결국엔 퍼지가 유의미하게 top 차이를 못 굴리면 그냥 게임이 너무 힘들어요. 이번에 2패한 것도 퍼지가 그냥 평소 경기력에 비해 너무 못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냥 얘네 진짜 롤드컵 좀 힘들어 보인다.
업셋 팝니다.
<laughs>
C9이 업셋 사가세요.
네.
근데 버서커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키워볼 만하다 생각해서 어쨌든 그리고
음.
이게
플라이캐스트는
네.
망했어요.
망했어.
네, 근데 여기는 진짜 좀 안타까운 게 개인 체급은 괜찮거든요. 존슨 빼고 다 괜찮은데 일단 여기도 밴 픽이 좀 별로고, 그리고 아프로무가 사실 메이킹되는 서폿을 잘하지 util포트는 좀 아쉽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util포트도 잘하는데 어쨌든 간에 여기 1, 2 옵션이 투쿠이랑 아프로무니까 아프로무가 좀 이니시를 담당하면서 메이킹을 하는 걸 좀 강점인 서폿이라고 봐야 되는데 지금은 util포트이 워낙 강세니까 좀 그런 장점이 잘 안 나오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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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패치도 좀 아프로무한테 안 좋았고 12.14 돼서 좀 살아날 줄 알았는데 중국만 보더라도 util포 꽤 많이 나오는 거 봤을 땐 좀 힘들지 않을까.
음.
그래서 네, 이 두 팀은 그냥 5, 6위 예상하고 이제 대망의 멸망전이 남았잖아요.
그럼 이제 프로 못 갈 것 같은 두 팀을 딱 골라주시죠. 제가 봤을 때 7등이나 8등이라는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네네.
<laughs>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너무 쉬워서 그냥 TSM이 가고 8등은 그냥 이모탈즈가 가고 끝날 것 같아요.
네.
골든 가디언스가 야심차게 리버를 영입하면서 트위터로 우리 결승 갈 거임 이랬잖아요.
음. 네.
근데 지금 일단 디그니타스는 아예 멸망이니까 빼고 골든 가디언스 남은 대진이 EG TL이라서 일단 2패 깔고 마지막에 디그니타스랑 멸망전인데 이건 이긴다고 쳐줘서 5승 13패라 가정을 할게요.
네. 네. 네.
근데 이모탈즈는 지금 C9 플라이퀘스트 CLG란 말이에요.
네.
여기도 좀 빡세긴 한데 제 생각엔 이모탈즈도 한 게임은 이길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이모탈즈나 골든 가디언스 두 팀 중에 한 팀이 마지막 막차를 타지 않을까 싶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저번 주 다시 봐야 할 경기와 이번 주 주목해야 할 경기들을 뽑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러면 일단 지난주에 다시 봐야 할 경기 한번부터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지난주에 다시 볼만한 경기는 이제 사람들이 <laughs> 근데
아, 리퀴드 경기 아니에요? <laughs>
어디, 어디.
이거는 왜냐하면 그러니까 명분이 있어요. 이번에 한화 브리온 경기가 있었는데 사람들이 한화 브리온 경기 노잼이라고 욕을 많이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거 노잼이면 LPL을 보던지 LEC를 보던지 그것도 아니라면 LCS를 봐라라는 글이 있었거든요.
네.
댓글로 진지하게 LCS는 쓰레기다. 승강전이 LCS 모든 경기보다 훨씬 재밌다 이런 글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laughs> 팀 리퀴드 경기랑 이지 붙는 거 보면서 북미도 이 두 팀은 좀 볼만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CLG 대 플라이퀘스트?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잊고 있었구나.
근데 이게 문제는 시간이 51분 37초짜리라 가지고.
아, 그럼 아, 네. 그거 하이라이트만 봐도 재밌으니까. 아, 근데 솔직히 그거는 배제한 이유가 수준이 너무 높다고는 못해서.
네. 그쵸.
네네. 그래서 그러면 또 북미 수준 얘기 또 나오니까. 아유, 진짜. 어쨌든 그래서 이거 넘게, 네네.
네.
그 두 경기 그냥 한 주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네.
이번 주 거는 백도둑 vs 팀 리퀴드 경기의 맨 마지막 경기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보면서 이거 약간 미리 보는 플레이오프 겸 롤드컵 2, 3시드 결정전이라 봐서 이 경기 좀 재밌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네, 그냥 그 경기만 보면 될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네, 북파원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